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벌써 연휴 마지막 날이 됐어요. 어, 남은 하루 의미 있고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도 옷, 예쁜 옷 소개시켜 드릴게요. 봐주세요. 첫 번째 상품은 여기 마네킹에 입혀놓은 하얀색 패딩 조끼예요. 패딩 조끼인데 어, 이 조끼는 음, 프리 사이즈예요. 육육칠칠팔팔 다 가능하고 가볍고 웰론솜이에요. 어, 가반은 육십, 기장은 오십구. 어, 가반이 육십이니까 가슴둘레가 백이십까지도 가능하니까 팔십팔도 가능해요. 이거 가볍고 좋아요. 이렇게 원피스에 입혀놨거든요. 요 웰론솜, 음, 요런, 요렇게 요 원피스가 요렇게 조끼 요렇게 돼 있고 옆에, 옆에 여기 좀 넓고 뒤에 이렇게 돼 있어요. 뒤에. 그래서 밑에가 이렇게 항아리식으로, 어, 밑에 부분이 항아리식으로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어, 가볍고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네, 가격은 삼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여기 원피스 보여드릴게요. 여기 원피스는 이렇게 몸에 딱 붙는 그런 원피스예요. 요거는 아, 가까이서 좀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단추는 똑딱 단추, 단추는 이렇게, 이렇게 똑딱 단추할 수 있게 이렇게, 요렇게 돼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원피스는, 어, 이게 스판이 되게 좋고요. 가반을 쟀을 때 삼십오고 기장은 백이십이에요. 사사오오 사이즈가 좋을 것 같고 스판이 좋아서 쫙쫙 늘어나니까 육십육까지도 괜찮아요. 요 원피스가 하나 더 있는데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요런, 요런 원피스예요. 요런 니트. 요런 식이고 늘려보면은, 늘려보면은 쫙쫙 늘어나요. 이렇게 스판이 되게 좋아요. 스판이 아주 좋아가지고 이게, 어, 육십육도 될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엔 날씬 육십육까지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날씬 이게 모, 몸이 다 드러나니까 날씬 육십육까지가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다 요걸 하나 이렇게, 어, 네. 봄에 이렇게, 어, 입으면 조끼 하나 걸치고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주머니는 주머니 있어요. 조끼에 주머니 있는데 주머니 여기 지퍼 하나 있고, 네.
원피스 가격은 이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삼 번 제품 보여드릴게요. 삼 번은 이거 되게 커요. 후드티예요. 후드티인데 팔십팔 사이즈 돼요. 이거 구구도 될 것 같아요. 커요. 이거 가슴 단면은 육십삼이고 기장은 칠십사예요. 이 끝에는 남방을 입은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모자 이렇게 있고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요런 코랄색에다가 끝에 소매는 남방, 남방을 붙여놓은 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여기 스트링 조절하는 거 있고, 어, 앞에 이렇게 주머니가 있고요. 편하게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이게 가격은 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삼 번 보여드릴게요. 삼 번 상품. 삼 번 상품은 봄에 입을 수 있는, 어, 이거 오리털이에요. 오리털인데, 어, 굉장히 가벼워요. 그리고 여기 모자도 니트로 달려 있어요. 어, 저는, 저는 칠칠이어서 <laughs> 이거 못 입어요. 이거 작거든요. 오오육육, 육육까지 입을 수 있어요. 근데 이 옷을 입어보면은 너무 날씬해 보이더라고요. 몸에 쫙 붙고 너무 예뻐요. 어, 봄에 이제 이거 입고 다닐 수 있고, 추운 날에는 이거 입고서 모-, 모자 내놓고서 겉에 뭐 하나 더 입어도 되고. 음, 가바는 사십구, 기장은 오십팔이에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앞에는 이렇게 단추로 돼 있어요. 똑딱 단추로 돼 있고, 어, 오리털 뒤에는 니트, 조끼가 니트로 돼 있고 오리털이에요. 굉장히 가벼워요. 경량 패딩이고 많이 가벼워요. 많이 가볍고 가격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오 번 보여드릴게요. 오 번. 오 번 상품은, 어, 오 번 상품은 청 원피스예요. 청 원피스인데 이거는 브랜드가 여기 보면 피더팻이라고 써 있어요. 피더팻 이 브랜드는 옷이 예뻐요. 예쁘고 고급지고 독특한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 원피스는 지금 여기 하나하나 이렇게 돼 있는 게 요, 어, 스팽글 이렇게 하여튼 여기 너무 하나하나 이쁘게 놔져 있어. 이거, 이것도 약간 반짝임이 좀 있고 이거 하나하나 하려면 이거 힘든 그런 작업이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머니가 있어요. 이거 어깨가 뚫어져 있거든. 이거를 업벙 스타일이라 그러는데 지금은 좀 춥지만 앞으로 봄에 여기 안에다가 이너 하나 뭐 입고 입어도 괜찮고, 그냥, 어, 그냥 초여름에 그냥 입어도 괜찮고, 소매는 롤업 할 수 있게 여기 단추가 있거든요. 이거 롤업, 소매 롤업 돼요. 걷어서 입을 수 있고, 어, 이게 기장이 그렇게 길지 않아서, 기장이 길지 않아서 이거가, 어, 키 작으신 분한테도 좋고, 어, 기장은 무릎, 무릎 정도? 무릎, 무릎에서 조금 내려, 요렇게. 이거 되게 예뻐요. 청 원피스. 이거 청이에요. 청 원피스고, 피터팬 브랜드 청 원피스는, 음, 가방이 오십오, 기장이 팔십구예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가격은 이만 오천 원. 그리고, 어, 육 번은, 육 번 상품은 이렇게 블랙 가디건이에요. 블랙 가디건, 블랙 가디건이고, 이거는 단추도 너무 예뻐요. 단추가 이렇게 하트로, 하트로 금박 하트로 돼 있어요. 이렇게 원피스 위에 걸쳐 입기 괜찮고, 사이즈는 오오육육이에요. 블랙 가디건, 가반은 사십육, 기장은 오십삼이에요. 이거 가격은 세일해서 지금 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칠 번, 칠 번은 이 봄, 봄, 봄에 입을 수 있는 봄 아우터예요. 이거 뒤에는 이렇게 나비가 있어요. 뒤에 가까이서 볼게요. 뒤에는 이렇게 나비가 있고요. 어, 이거, 어, 어, 드레스 코드 거예요. 이거 브랜드가 여기 드레스 코드 거고, 이 집은 주로, 이 드레스 코드는 주로 이런 식으로 옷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거 백화점 가면 비싼 그런 옷인데 제가 입어봐 드릴게요. 이, 저, 이거 저 칠칠 입는데 이거 칠칠이에요. 이렇게 주머니 있고 봄에 입을 수, 이렇게 입을 수 있는, 밑에까지 잘 안 나오네. 네. 뒤에는 이렇게 그래서 되게 예뻐요. 예쁘고 저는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스타일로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드레스 코드 거는 가반은 오십육, 기장은 백칠이에요. 되게 고퀄이고 칠칠팔팔 가능할 것 같아요. 어, 칠칠팔팔 가능하고, 어, 가격은 칠만 구천 원이에요. 봄 상품으로 이제 이게 봄에 이제 입을 수 있어요. 이거 이제 봄에 입을 수 있는, 봄에 입을 수 있는 상품이에요. 봄에 걸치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상품입니다. 어, 이거 되게 고퀄이에요. 어, 다른 매장 가도 이거, 어, 이 가격이 아니라 이제 몇십만 원대 가격의 그런 옷이에요. 드레스코드 이 집게 좀 비싸더라고요.
그리고, 음, 제가 입고 있는 거, 이거 버건디 컬러 이 니트는, 어, 가바는 오십오, 기장은 오십삼이에요. 이거 칠십칠 사이즈고요. 가격은 세일해서 만 팔천 원입니다. 이거 그냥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어, 버건디 컬러 좋아하시는 분은, 잘 어울리시는 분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구 번은, 어, 구 번 제품은 제가 준비한 게 밍크사 아우터예요. 밍크사 되게 정장 스타일이에요. 정장 스타일로 입을 수 있고 끝에 약간 금박이 있어요. 가바는 사십구, 기장은 육십오예요. 이거 육십육 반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 육십육 반이 딱 이렇게 정장을 이렇게, 이렇게 금박 장식이 좀 있고 프릴이 있어요. 손 끝에도, 손 끝에도 이렇게 프릴이 있어요. 이렇게 단추도 고급지게 돼 있고, 어, 원단 밍크사여가지고 이렇게 많이 두껍진 않아서 이제 봄에, 봄에 정장식으로 입으면 될 것 같아요. 출근 룩으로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육십육 반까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십 번 보여드릴게요. 십 번도 또 이 드레스 코드 집 거를 또 갖고 왔어요. 여기 거. 어, 여기 드레스 코드 거거든요. 여기. 근데 이거는 벨벳이에요. 벨벳인데, 어, 이 옷은 안쪽에 누빔으로 되어 있어요. 안쪽에 누빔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따뜻해요. 입으면 되게 따뜻해요. 어, 지금 요거를 좀 세일해서 팔려고 해요. 자, 어, 가바는 오십오, 기장은 백구예요. 이것도 제가 한번 입어봐 드릴게요. 그, 이것도 가-, 좀 전에 저 빨간색 드레스 코드 거 같은 집 거, 이거는 좀 도톰해서, 저거는 봄 상품이고 이거는 좀 도톰한데 주머니 있고 이런 식인데, 이건 약간 입으면 좀 나이 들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느끼기에는, 어, 시어머니 선물해 드리거나 어머니 선물해 드리면은 좋을 그런 옷인 것 같아요. 이거 칠칠한테 딱 맞아요. 칠칠. 칠칠 좋고, 이게 바탕은, 바탕은 블랙이고, 바탕은 블랙이고 요런 꽃무늬가 좀 있는데, 어쨌든 제가 보기에는 입었을 때 살짝 나이 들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또 이게 딱 좋아하는 분은 또 이런 스타일 좋아하고, 단추도 되게 예쁘게 돼 있어요. 단추도 예쁘게 돼 있고 입었을 때 되게 좋아요. 좋은데 이거는 괜찮아요. 멋있는, 멋있는 옷이고, 어, 따뜻해요. 따뜻하고 좋아요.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면 이거 선물해드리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시어머니나 어머니한테 선물해드리면 이거 지금 세일해서 사만 구천 원. 세일해서 사만 구천 원입니다. 이것도 되게 비싼 옷이에요. 이거 다른 매장에 가면 이십만 원 넘는 그런 옷이고 백화점에서 더 비싼 그런 옷이에요. 네, 이거 어쨌든 독특하고 좋아요. 네, 어쨌든 이런 색깔은 이렇게 바탕은 블랙이에요. 벨벳이에요. 벨벳. 벨벳이고, 네, 사만 구천 원. 그리고 십일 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일 번 상품은 블랙이에요. 블랙이고, 음, 얇은 니트예요. 앞에, 앞에 리본이 있고 옆에 프릴이 있고 프릴이 양쪽에 두 개씩 있어요. 프릴이 양쪽 두 개씩 있고 리본이 있고, 어, 이렇게 두껍지 않은 니트예요. 요즘에 이제 입으면 돼요. 러블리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블랙이고 all black이고 되게 예뻐요. 이거 사이즈는, 사이즈는 가반이 사십육, 기장이 오십삼이에요. 이제부터 입기 좋은 이 니트는 이만 원입니다. 가격은. 그리고 십이 번 보여드릴게요. 십이 번은 여기 이거 트위드예요. 트위드 아우터인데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요게 이렇게 요런 트위드, 블랙, 블랙 트위드예요. 블랙 트위드고 요렇게 요거 라벨 커팅이 돼 있는 옷은 더 좋은 옷이에요. 어, 이렇게 트위드 블랙이고, 음, 가슴 단면은 오십이, 기장은 칠십칠이에요. 어, 이거 한 육십육 반까지 될 것 같아요. 육십육 반까지. 이 앞에 있는 리본을 이렇게 늘어뜨려도 돼요. 어떻게 입냐면 늘어뜨려 가지고 묶지 않고 그냥 스카프를 한 것처럼 이렇게 늘어뜨려서 입어도 되고, 여기 단추가 있거든요. 단추가 있고, 만약에 이 늘어뜨리는 게 싫으면 이거를 빼버려도 돼요. 여기, 여기 이렇게 스카프 구멍이 있으니까 이 스카프가 싫으면 빼버려도 되고, 어, 리, 아까처럼 리본을 해도 되고, 그냥 이렇게 늘어뜨려도 돼요. 이거 되게 멋있는 옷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늘어뜨려 가지고 그냥, 그냥 늘어뜨려 가지고 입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이거는 그러니까 스카프 한 것처럼 이렇게 입으면 되거든요. 어, 제가 눈으로 볼 때는 이게 칠칠이 돼 보였는데 이게 잠궈 보니까 저는 안 잠기더라고요. 육십육 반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주머니도 있고, 그다음에 손 끝에는 이렇게 이렇게 프리리. 이거는 육십육 반까지가 딱 좋은 옷인 것 같아요. 가격은 삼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삼 번 보여드릴게요. 십삼 번은 그 세트를 갖고 왔어요. 니트, 니트 세트예요. 니트 이렇게 세트로 돼 있어가지고, 어, 오에서 육십육이 좋을 것 같아요. 어, 상의는, 어, 가슴 단면이 사십사구, 어, 기장은 사십구, 그 다음에 스커트는 기장이 오십팔이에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음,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요런 컬러예요. 하얗게 돼 있고 약간 베이지, 베이지. 여기 스커트는 요렇게, 요렇게 단추가 좀 고급지게 돼 있고, 네, 그 세트에 이건 사만 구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십사 번 보여드릴게요. 십사 번. 십사 번은 그 스웨이드 자켓을 준비했어요. 십사 번은 스웨이드 자켓인데, 어, 가슴 단면 사십팔, 기장이 사십칠. 이거는 가격이 이만 사천 원이에요. 스웨이드 자켓은 이렇게 원단이 이렇게 스웨이드요. 이렇게 비로도, 아, 뭐지? 하여튼 스웨이드라고 하시면 다 아시죠? 이렇게 겉에 자켓으로 입는 거고, 또, 음, 스커트를 하나 같이 다루면 요런, 요런 식으로 입으면, 이렇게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스커트는 사사에서 오, 날씬 오. 이 스커트가 되게 고급진데 사사에서 오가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지퍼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스커트는 원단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데, 어, 하여튼 사사에서 날씬 오까지가 맞는 그런 사이즈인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입으시면은 예쁠 것 같아요. 이 블랙 스커트는 만 오천 원입니다. 블랙 스커트 원단 되게 고퀄이에요. 그리고 십육 번 보여드릴게요. 십육 번은 가디건인데 좀 커요. 오버핏이에요. 육십육도 입을 수 있어요. 육십육, 칠십칠, 팔십팔 다 가능합니다. 어, 이거 가반이 칠십이까지 나오더라고요. 칠십이에 기장 오십칠. 이건 오버핏으로 그냥 작은 사람도 그냥 크게 입을 수 있는 그런 가디건이에요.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십칠 번. 십칠 번은 니트 스커트. 니트 스커트예요. 이거 브라운 컬러고요. 니트 스커트, 어, 기장은 칠십구예요. 칠십구고 이렇게 가까이서 이렇게, 어, 이렇게 원단 되게 좋아요. 기장 칠십구, 에이라인이고 이거는 가격 이만 원입니다. 어, 그 다음에 십팔 번에 십팔 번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되게 스타일이 되게 독특해요. 이게 골지인데요. 골지인데 위에 이렇게 목에다가 이렇게 걸어요. 이렇게 목에다가 거는 걸로 돼 있고, 이게 싫으시면 떼도 되는데 요게 이게 같이 붙어 있어요. 붙어 있고 여기 단추가 단추는 이렇게 열, 열려요. 앞에는 앞에 열리고 이렇게 되게 작아 보이는데 사이즈 재보니까 가반이 삼십오, 늘리면 사십사가 나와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사사, 오오, 날씬 육십육까지, 날씬 육십육까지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이게 딱 붙는 거 좋아하시는 분은 좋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십구 번은, 십구 번은 이렇게 아이보리색 컬러에 덧입는 건데 이게 여기 뚫려 있어요. 여기 요 부분이 뚫려 있어요. 이렇게 뚫려 있어서 안에 바지 입고서 바지 위에 입어도 되고 스커트 입고 스커트 위에 입어도 되고 한 번 덧입어주는 거예요. 그냥 한번 이렇게 더 겹쳐 입는 용으로 이렇게 나와서 이게 좀 멋있어요. 이게 멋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멋있는 옷이에요. 이거는 가격이, 어, 아, 이게 가반이 육십오, 기장이 팔십육이고 가격은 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십 번, 이십 번은, 어, 봄에 입을 수 있는 꽃 가디건이에요. 이거 좀 사이즈 큰데 가슴 단면 오십오, 기장은 오십팔이에요. 이거 좀 얇아요. 봄에 입을 수 있는 거. 꽃이 있고 핑크색이고 가디건 이렇게 걸칠 수 있는 거 예뻐요. 예쁘고 봄에 입기 좋아요. 봄에 딱 입을 수 있는 그런 그런 두께감이에요. 두께감은 가격 이만 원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스무 가지 어, 상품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도 어, 연휴 마무리 잘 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